덕질을 위해 섬을 사버린 세븐틴 팬의 소식부터 올해 데뷔 그룹 중 유일한 밀리언셀러가 된 코르티스, 추모의 장이 된 이공이오 마마, 해외에서 굉장한 호평을 받은 라이즈, 단 하나의 무대로 놀라운 역주행을 선보인 화사, 빌보드 신기록 자체 갱신을 앞둔 스트레이키즈, 연예계의 가장 큰 어른이신 이순재 배우의 별세 소식까지 이번 주의 K팝과 연예계 소식을 함께 알아볼까요? 칠 위, 무대 하나로 역주행한 이 노래. 약 한 달 전 발매한 마마무 화사의 노래가 무대 한 번으로 역주행을 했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Good Goodbye를 발매한 화사는 얼마 전 청룡영화상에서 뮤직비디오에 함께 나왔던 박정민 배우와 함께 한편의 로맨스 영화 같은 아름다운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해당 무대의 퍼포먼스가 큰 화제가 되며 놀라운 역주행이 시작되었죠. 이후 화사의 노래 Good Goodbye는 멜론 탑백 일 위뿐만 아니라 지니 차트 일 위, 벅스 차트 일 위를 하였고 뮤직비디오 역시 유튜브 일간 인기 뮤직비디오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화사는 마음속에만 머물던 좋은 안녕이라는 감정을 박정민 배우 덕분에 무대에서 넘치게 담아낼 수 있었다고 말했는데요. 이와 함께 그간 화사가 보여준 Good Goodbye 무대들이 다양한 대상을 상대로 좋은 안녕을 보여준 것도 화제가 되며 화사의 무대에 대한 호평도 이어졌죠. 감정이 잘 담긴 하나의 무대가 만들어낸 파급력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육 위, 해외가 호평하는 라이즈. 최근 발매한 라이즈의 컴백곡 Fame이 해외에서 놀라운 호평을 받는 중입니다. 라이즈의 Fame은 명성보다는 감정과 사랑의 공유를 원한다는 강렬하면서도 에너지 넘치는 곡인데요. 최근 힙합 씬에서 가장 핫한 장르로 주목받는 레이지 장르의 곡으로 강렬한 리듬 구성과 일렉 기타의 거친 질감이 더해져 역동적인 에너지가 느껴지는 곡이죠. 이런 멋진 곡에 해외 여러 주요 매체들도 라이즈를 주목했는데요. 영국의 음악 전문 매체 롤링스톤은 라이즈의 Fame에 대해 라이즈가 이번 곡으로 명성에 대한 개념을 뒤집었다고 소개하였고, 영국의 매거진 데이즈드는 라이즈의 음악적 색깔을 파악했다고 하는 순간 순식간에 틀을 가볍게 벗어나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주목했죠. 또한 미국의 매체 스위티아이는 라이즈의 이번 싱글에 대해 새로운 감성의 장이라고 표현하며 스타일의 범위를 크게 넓혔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해외 매체들이 주목하는 K-팝 보이그룹 라이즈가 이번 싱글 앨범으로 얼마나 더 성장하게 될지 기대되네요. 오 위, 덕질을 위해 섬을 샀다고? 세븐틴 정한의 한 중국 팬이 정한을 위해 섬을 샀다고 합니다. 현재 정한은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사회복무 요원으로 복무 중인데요. 정한의 한 중국인 팬은 에스엔에스로 토지 증서를 공유하며 전라남도 신안군에 위치한 천사섬 중 하나인 하트 모양의 섬을 매입했다고 하죠. 해당 팬은 이 섬을 팬들을 위한 전용 공간인 정정랜드로 탈바꿈할 것이며 정한이 은퇴하거나 군복무를 마치면 선물로 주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는데요. 해당 섬을 매입했다는 증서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확인되지 않고 있지만 그럼에도 덕질을 위해 섬까지 사는 마음이 대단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최근 정한은 군복무 중 오랜만에 공식 석상에서 팬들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지난 이십삼 일 개최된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세븐틴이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게 되었다고 하죠. 다만 현재 세븐틴이 북미 월드투어를 진행하고 있는 중이어서 병무청 등 관계부처의 협의를 거쳐 병역 의무를 이행 중인 정한과 원우가 해당 시상식에 올라 세븐틴을 대표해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사 위 추모의 장이 된 MAMA. 엠넷의 이천이십오 년 K-팝을 화려하게 마무리할 MAMA가 추모의 장이 되었습니다. 이공이오 MAMA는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글로벌 팬들과 함께하기 위해 홍콩에서 열렸는데요. 그런데 이십육 일 홍콩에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죠. 홍콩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백 명이 넘게 사망한 대형 화재가 발생한 것이었죠. 이에 많은 사람들은 MAMA가 취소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으나 MAMA는 예정되었던 행사 일정들을 전면 수정하며 일정대로 진행했는데요. 애도의 분위기에 맞춰 레드카펫 행사를 취소하고 홍콩 화재 참사에 대한 애도의 표시로 묵념의 시간도 추가하였죠. 또한 참석 예정인 K-팝 아이돌과 배우들은 애도 분위기에 맞춰 급하게 의상을 올블랙 드레스나 수트로 변경하였고 불을 사용한 화려한 무대 연출도 전면 취소하였습니다. 또한 참사 피해자들을 위한 기부 행렬도 이어졌는데요. 먼저 MAMA를 주관하는 씨제이그룹은 피해자들에게 깊은 애도와 위로를 전하며 약 삼십팔억 원에 달하는 기부금을 전달하였죠. 이 외에도 수많은 K-팝 아이돌들이 긴급구조 및 재해복구를 위해 큰 금액을 기부하며 위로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K-팝계에서 전하는 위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피해를 입은 주민들이 평안하고 조속히 어려움을 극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삼 위 올해 유일한 밀리언셀러. 지난 팔월 데뷔한 코르티스가 벌써 밀리언셀러 반열에 올랐습니다. 올해 데뷔한 아이돌들 중 첫 번째 밀리언셀러라고 하는데요. 서클 차트에 따르면 코르티스의 데뷔 앨범 Color Outside the Lines가 발매 약 삼 개월 만에 누적 판매량 백육만 장을 돌파했다고 하죠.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이나 다시 데뷔한 멤버가 없는 코르티스가 데뷔 앨범으로 누적 판매량이 백만 장을 넘겼다는 것이 놀라운데요. 거기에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인 스포티파이에서 데뷔 앨범이 누적 스트리밍 일억 회를 넘겼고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에 십오 위로 차트인하는 등 코르티스는 올해 최고의 신인 보이그룹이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듯한데요. 코르티스는 멤버들이 음악, 안무, 영상 등의 제작에 깊게 관여하는 young creator crew라는 컨셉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죠. 직접 제작한 데뷔 앨범의 판매량이 백만 장을 넘겼다는 것이 멤버들과 팬들에게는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이 위 배우 이순재 별세. 한국 방송 역사의 산증인인 이순재 배우가 구십일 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고 이순재 배우는 고령에도 철저한 건강관리를 하며 지난해까지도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와 드라마 개소리 등에 출연하며 현역 최고령 배우로 활동해 많은 배우들의 존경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시월 건강 문제로 활동을 중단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 이순재 배우의 회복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인은 이십오 일 새벽 끝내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고 눈을 감으셨죠. 천구백오십육 년 연극 지평선 너머로 데뷔한 고 이순재 배우는 약 칠십 년간 활동을 이어오며 수백 편에 달하는 드라마와 영화, 연극 등에 출연해 지난해까지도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래서 각계각층에서 수많은 추모 메시지가 이어졌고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고 이순재 배우에게 금관문화훈장을 추서하기도 했죠. 연예계 동료, 후배들도 이십칠일 오전에 열린 영결식까지 자리에 참석하며 고인의 마지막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일반 시민의 조문을 위한 분향소는 서울 영등포구 케이비에스 본관에서 삼십 일까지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연예계의 큰 어른이었던 고 이순재 배우님의 삼가 명복을 빕니다. 일 위 빌보드 신기록 자체 갱신? 최근 새로운 앨범 Do It으로 컴백한 스트레이키즈가 자신들이 세운 빌보드 신기록 갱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소속사 제이와이피에 따르면 스트레이키즈 새 앨범 Do It은 한터 차트 기준으로 발매 첫 주에 약 이백이십만 장이 판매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놀라운 앨범 판매량이 조만간 신기록으로 이어질 것 같다고 예상 중이죠. 스트레이키즈는 지난 앨범 카르마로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하며 빌보드 역사상 최초로 일곱 장의 앨범을 차트 일 위에 올리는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여러 차트 예측 에스엔에스에 따르면 다음 빌보드 이백 차트 발표에서 또다시 스트레이키즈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팔 연속 빌보드 이백 일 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울 것이라고 예상 중입니다. 스트레이키즈의 미국 내 인기는 엄청난데요. 스트레이키즈의 지난 앨범 카르마가 미국 내 앨범 판매량 오십만 장을 기록하며 미국 레코드 산업협회로부터 여섯 번째 골드 인증을 받았다고 하죠. 또한 지난 이천이십 년 발매한 정규 일 집 고생의 타이틀곡 신메뉴는 미국 내 싱글 판매량 백만 이상을 돌파하며 첫 플래티넘 자격도 받았다고 하죠. 탄탄한 인기를 바탕으로 끝모르고 성장하는 스트레이키즈가 앞으로 어떤 신기록들을 세워갈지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마지막 주에도 연예계에는 많은 소식들이 들려왔는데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놀랐던 연예계 소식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고요. 매주 연예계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연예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두유람이었습니다.